우리 집 식물 이야기를 좀 하려고요. 작년에 당근에서 사온 파티오라금이라는 다육인데요. 이렇게 진한 녹색을 하고 있는 아이가 원래 우리 집에 왔을 때의 모습이고, 거기에서 한쪽 줄기에서 이렇게 올해 사방팔방으로 몇 줄기인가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에서 또 줄기가 나뉘고 여기서 또 나뉘고, 정말 너네들의 생명력은 어디까지이니? 물을 자주 줘서 그런가요? 클 때가 되어서 그런가요? 너무 이쁘게 피는 이 모습들, 새싹들의 모습이, 얼굴이 너무나 이쁘네요. 아기들이 이쁘듯이 얘네들에게도 무한 애정을 줄 수밖에 없는 지금입니다. 장소를 안방으로 데리고 왔더니 색깔이 더 환하고 이뻐 보여요. 사랑스러워. 내년에는 큰 화분에다가 옮겨줘야겠어요. 저는 식물과 반려식물들과 함께 일상을 보내고 있답니다. 이렇게 잘 못해줘도 잘 크는 아이들을 보면 정말 감동이에요. 감사 감사. 오래오래 지내자 얘들랑. 나는 너네들에게 무한 애정을 베풀 거야. 좀 무식해서 너네들이 좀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난 그래도 열심히 살아남아주면 같이 가려고 한다. 힘내자. 파티오라금. 알았지?